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게임 심리 전문가 고라라고 합니다. 자, 이 게임은 고양이 마리오처럼 개발자가 숨겨놓은 함정을 피해야 됩니다. 제가 이 게임 1편을 저번에 했는데 이게 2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약간 탐험가 컨셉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보물 찾으러 가볼까요? 아, let's go!
구독 한 번만. 찡긋.
핫, 출발! 핫, 어? 어? 안녕히 계세요. 어? 으아! 이런 게임입니다. <laughs> 귀여워요? 자, 이런 게임이다. 이렇게 개발자가 게임 곳곳에 함정을 심어놨어요. 그럼 가볼까요? 자, 점프! 좋았어. 자, 이 가시도 점프! 여러분들, 저희 잠깐 생각을 해볼까요? 왼쪽엔 굳이 가시가 있고 오른쪽에는 코인과 표지판이 있습니다. 굳이 왼쪽에 가시랑 이 물바닥이 왜 있을까요? 너무 뻔하죠? 이거 길 왼쪽입니다. 갑니다. 핫차! 오,
진짜네. 하하. 간다. Let's go. 하하. 안녕하세요. 와우, 저장.
자, 만약에 저가 왼쪽으로 가지 않고 오른쪽으로 갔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야, 코인. 어? 안녕.
어? 아! 만약에 코인을 안 먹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 막혀있네요. 그냥 이렇게. 자, 가볼까요? 여러분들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만 있는 겁니다. 자, 제가 함정을 한번 빼볼게요. 후냐 후냐냐냐 후이영 헐랄랄랄라 할랄랄라. 어?
없네.
하지만 방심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방심하면 안 돼요.
히, 횡, 호이.
어? 뭔가 있다. 아! 귀여워. 자, 점프. 하하하, 재밌어. 아주 재밌어. 자, 그러면 제가 보기엔 딱 봐도 이 중앙의 길입니다. 하차.
아니네.
제가 보기엔 여기입니다.
아, 없네.
아니면 길게 점프? 허, 길게 점프. 아! 오? 그럼 어떻게 가야 되지? 잠깐만, 생각해보자.
어? 감이 안 잡히는데?
사실 여기 길이 아닌가? 이건 어떻게 가냐? 솔직히 몰라요, 저도. 저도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가죠? <laughs> 봐봐, 지금 여기 밑으로 되어 있죠? 이게 무슨 소리냐? 화살표를 옮길 수 있다는 소리죠. 자, 이 화살표를 옮기겠습니다. 이 화살표로 발판을 만들겠습니다. 그쵸? 어? 아! <laughs> 어? 리스폰 됐어요. 아, 개꿀. 자, 발판. 좋았어. 널 밟겠다. 하! Let's go!
하하, 나 가유.
자, 일단은 이거는 짧게 점프. 짧게 점프. 아하. 자, 짤점. 아, 짤점. 어, 버섯을 먹었습니다. 아, 버섯을 먹으니까 거꾸로 움직여야 돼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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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아, 버섯을 먹을 때마다 키가 전환이 되군요. 빰, 빰, 백점프. 아, 자, 갑니다. 백점프. 흐아. 아, 이 정도 식은 좀 먹기죠, 여러분들. <laughs> 이거는 그냥 뇌지컬이에요. 자, 다시 뒤로 점프. 아! 뇌지컬이 없어요? 잘 보세요. 흐아! 아, 죄송하지만 뇌지컬이 없는 게 아니고 피지컬이 없는 겁니다. 다시 뒤로 점프. 흐아! 다시 뒤로 점프. 흐아!
뒤로 가기. 빰 빰. 뭐야, 이 버섯 왜 안 없어져? 계속 지금 방향키가 반전이 되어 있어요. 가보겠습니다. 하, 여러분들 이 앞에 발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발판 제가 밟으면 가만히 있을까요? 아니요, 이 발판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자, 이 발판 움직입니다. 이 발판이 움직일 것 같은 경유로 제가 미리 점프하겠습니다. 하나, 둘, 헝, 뒤로 점프!
안 움직이네! 하하, 방향키가 다시 돌아왔어요. 개꿀. 가볼까?
느리게 가는군요. 여러분들 방심하지 마세요. 이럴수록 함정이 튀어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밑에서 가시가 올라오던가 위에서 가시가 떨어진다던가 뭔가 있습니다. 자, 뭐가 있을 거예요. 가시가 갑자기 위로 올라오거나 갑자기 글치 발판이 없어지거나. 여기로 가면 어떡할 건데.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자, 점프! 점프! 이게 진짜 아주 귀여워요. 지금! 지금 점프! 아니, 점프 거리가 좀 애매하네. 지금! 좋았어. 흐아! 좋았어. 이제 어떡함? 저거 밟을 수 있나? 흥냐! 못 밟아! 자, 다시. 너희다 길을! 허허.
맞지롱. 나 간다.
자, 가볼까요? 자, 여기 가시가 있고 대포가 있네요. 대포를 타볼까요? 그쵸. 어? 오? 오? 하, 이런 건 저희 동체 시력으로 피할 수 있습니다. 아주 침착하게 가면 돼요, 이런 건.
길.
바로 갈게요, 앞으로. 저 빨간색 버튼을 눌러야 될 것 같아요. 오른쪽에 있는. 자, 가볼게요. 자, 아직 길이 오케이. 지금이다. 헝. 지금. 지금. 좋았어. 아니, 나 너
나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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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지마.
하하. 아니,
나가지마, 나가지마.
피하고. 나이스 컷.
하하.
바로 갈게요. 자, 세이브. 자, 유적지에 들어왔습니다. 어떤 보물이 있을까 기대되지 않나요? 어? 어? 이게 부실공사인가? 뭐지? 어? 아, 천정이 점점 낮아지는 이 느낌 뭐지? 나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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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지마! 오케이, 바로 갑니다. 이런 건 차분하게, 차분하고 신속하게. 점프, 점프. 자, 길게 점프. 여기도 급해야 돼. 이거 차분하면 안 돼. 자, 급하게. 자, 급하게 점프. 하얗고, 하얗고, 하얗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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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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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후후, 하하.
뭐야, 아직 안 끝났잖아. 아, 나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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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지마.
안녕하세요. <laughs> 봤지 못했다.
호로로로로로로로.
하지만 안 죽었으니까 걔 럭키 비키잖아. 자, 엘리베이터가 있네요. 자, 내려가유. 자, 내려가유.
중간이 없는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하차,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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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아, 씨발. 아, 이거 컨트롤하기 너무 힘든데? 미세 컨트롤, 미세 컨트롤.
조금, 조금, 조금. 하, 됐다. 하하, 하, 개꿀.
자, 다리가 있습니다. 이 다리에 왜 누끼가 따여 있을까요? 뭔가 있겠죠? 100% 함정이 있습니다. 자, 갑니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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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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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지? 어?
지나가유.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하, 개꿀.
하, 여러분들 이건 말이죠. 벌써 똑똑한 사람은 눈치챘을 거예요. 어, 이거 다리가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하. 자, 이 게임은 자, 마우스로 클릭이 안 되네? 어? 마우스를 못 옮기네? 어? 누끼를 따야 되나?
위.
<laughs> 어? 카피. 방금 어떻게 했냐면 우클릭 누르면 카피가 떠요. 그럼 클릭하고 여기 와가지고 우클릭을 눌러가지고 붙여넣기를 했습니다. 방금 아주 창의적인 기믹이었어요. 재밌어요. 자, 가볼까요? 다음에 저장. 자, 삼각김밥이 있네요.
냠냠.
오호, 맛있다. 굴러가요. 굴러가요. 아씨. 피지컬. 보여드릴게요. 자, 갑니다. 하, 굴러가요. 내려가요. 굴러가요. 올라가요. 굴러가요. 점프해요. 내려가요. 굴러가요. 올라가요. 점프. 아, 점프. 아, 올라가요. 아, 점프. 아, 점프. 아, 집중합니다. 자, 갑니다. 자, 점프. 자, 내려갑니다. 지금. 자, 지금 점프해야 돼요. 자, 끝부분에서 점프. 자, 이거 중간 가야 돼요. 자, 점프. 자, 끝부분에서 점프. 자, 끝부분에서 다시 점프합니다. 자, 끝부분에서 다시 길게 점프. 그러면 엘베가, 아, 샴. <laughs> 자, 내려가요. 올라가요. 점프. 점프. 중간. 점프. 점프. 뭐지? 뭐야. 갑자기 뭐 공사하나? 깜짝 놀랐네. 뭔 소리야, 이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지루하셨죠? 시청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laughs> 지루하셨죠? 자, 이 깰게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 지루하셨죠? 자, 이제 깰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똑같은 장면 몇 분 동안. 자, 시청자 여러분들, 지루하셨죠? 이제 깰게요. 여러분들한테 계속 똑같은 장면. 자, 시청자 여러분들, 지루하셨죠? 여러분들한테, 자, 시청자 여러분들, 지루하셨죠? 자, 이제 깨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자꾸만 똑같은 장면 보여줘서 죄송합니다. 자, 이제 클리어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지루하셨죠? 자, 시청자 여러분들, 이 장면 너무 지루하시죠? 왜 이 스트리머는 이거를 왜 계속 여기서 막히는가 궁금해 하실 거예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
그로부터 몇 분이 조금 더 지난 후.
클리어 하겠습니다. 자, 차분하게 점프. 여기서 내려가면 돼요. 내려가고 여기서 올라갑니다. 점프. 끝부분에서 다시 점프. 다시 중간 부분. 자자자자, 안 죽었어야지. 자, 점프. 자, 점프. 자, 올라가고 점프. 하하, 클리어. 깼다. 깼다. 깼어, 깼어. 이거 뭐지? 가시가 있네요. 안 죽겠죠? 죽네요. Alt 누르면 2단 점프 된다고요? 안 되는데요? 뒤질래요? 너 임시차단. <laughs> 이거 뭘까요? 왼쪽에 버튼이 있었네요. 클리어했습니다. 자, 꼬린 지점이네요. 자, 드디어 엔딩입니다. 여러분들 이 게임 엔딩 봤습니다. 후. Thank you for play. This is the last track. 코인 더하기 문양 곱하기 2. 이게 뭘까요? 마지막 함정이라는데 기억해 둡시다. 이게 뭔지 잘 모르겠네요. 자, 떨어져요. 갇혔을 때 코인 더하기. 응? 이게 뭘까요? 이 게임이 이거를 해독해야지 진짜 엔딩이 나와요. 근데 곱셈을 먼저 해야 하지 않나요? 근데 이 문양이 뭔지 모르겠는데요? 이 문양이 뭐지? 저 문양을 알아야지 어떻게 뭐 할 것 같은데 이게 뭘까요, 여러분들? 눈을 잘 보면 알파벳이 보인다고요? 흠. 자, 제가 실눈으로 볼게요. 어, 그러네! L H. 오케이, 확인. 어떤 건지 알겠네요. 자, 여기서 L H 두 번. L H L H. 어? 허흠. <laughs> 여러분들 H로 보이세요? A입니다. H가 아니고 <laughs> A입니다. 대문자 A. 대문자 A. 자, 그래서 여기서 L A L A clear! 자, 코인을 먹고 L A L A 두 번을 누르면 엔딩이 나옵니다. LA 갈비인가요? 모르겠네요, 저도 제작자의 의도를. 아, 클리어! 와하! 재미가 있었다.